그러면 정말 지금 주식을 사야 하냐, 살 수 있을까? <laughs> 이런 거죠. 이런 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창에 좀 말씀해 주세요. 최근에 상황이 그 저번 제가 시황 올릴 때도 빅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빅스가 높아, 이렇게 높아질수록 그러니까 미래 기대 수익률도 높아지는 거죠. 저가 매수 기회라고 이제 보시는 거고, 그럴 가능성이 이제 빅스 변동성 지수만 보면 어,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여기 빅스가 지금 어제, 어제 장 빠지는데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움직이던데 어제 얼마에 끝났는지 확인을 못 했는데, 어쨌든 이 지수, 이 지수가 이 사십, 그러니까 사십을 넘어가는 경우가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그죠? 이 사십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이게 아홉 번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사십을 넘어간 경우가 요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십을 넘어섰을 때 이, 이걸 이제 그 이, 이 요렇게 했을 때 천구백구십 년 이후로 어 이걸 이제 넘어갔던 경우를 세아리 보면 이렇게 있다. 그래서 이게 올라가면 이 이상에서 매수하면 수익률이 과거에는 좋았어요. 그죠? 어, 좋았다는 거는 역사적으로 다 나오니까. 그래서 보시면 사십을 아, 돌파하는 게 여덟 번이네요. 아홉 번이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그래서 음, 여덟 차례 중 어, 이 사십을 돌파한 직후에 시장이 하락이, 하락을 했던 경우는 그 이천 년, 이천 년 그 이천이 년, 여기 이천이 년 여기에 이제 나왔을 때 이렇게 하락했고, 그 다음에 이천팔 년에 여기 나왔을 때 하락했죠. 그죠? 두 차례고 나머지 여섯 차례는 올랐는데 지금은 내렸어요. 음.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넘어가면 시장이 이제 좀 바닥을 나타냈다는 거를 암시를 하는데, 그러니까 여덟 번 중에 여섯 번이 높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심했던, 아까 좀 전에 봤던 그 심했던 구간까지 어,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좀 고민은 좀 해봐야 돼요. 네, 역대급으로 이제 빅스가 높은 거고요. 네, 팔십 점 칠삼 어마어마하게 지금 높아요. 그래서 어, 과거와 같지는 않은데 이게 이게 이제 빠졌다가 보통 보면 이렇게 빠졌다가 올라오고 나서 나, 그 다음 나오곤 하는데, 여기도 빠졌다가 진정됐다가 다시 한번 어떤 위험이 이, 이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 이후에 진정한 뭐가 나오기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변동성 지수는 아래 위로 뭐 상관없어요. 변동성이니까. 네. 위로 그렇게 변동하면 좋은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주식이란 게 올라갈 때는 시가총액을 비싸게 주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수가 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이천오백, 예, 이천오백에 사야 할 거를 이천육백에 사고 이천칠백에 사게 되면 당연히 돈을 더 주고 사야 되기 때문에 이게 변동성을 그렇게까지 키우면서까지 올라갈 수는 없죠. 내려갈 때는 어때요? 그러니까 적은 그 지수가 작은 데다가 그냥 던지니까 더 쉽게 내려갈 수는 있는데 올라갈 때는 그렇게는 하기 힘들죠. 그래서 어, 평탄한 그 비유를 그렇게 하잖아요. 평탄한 그 산을 이렇게 이 바위를 굴리, 올, 그 굴려서 올라가는, 어, 그런 걸 비유를 들고, 내리는 거는 그 바위를 꼭대기에서 그냥 손 놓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예, 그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첫 번째가 이제 변동성이 줄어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지금 지넥스트 트웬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변동성이 준다는 말은 시장이 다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다는 의미도 돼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변동성이 좀 줄어, 그러니까 빠라, 빠지는 것도 덜 빠지고 오르는 것도 뭐 이렇게 그런 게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하루에, 하루에 지금 뭐 못해도 오 퍼센트는 기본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아직까지 하루에 일 퍼센트 정도만 뭐 움직이는 쪽으로만 나와줘도 그나마 변동성은 좀 줄어들긴 할 텐데 그렇진 않은 상황이고요. 그렇게 이걸 세분화해서 좀 보면, 이거를 이제 여기가 빅스 레인지를 이십 이하, 뭐 이십에서 삼십, 삼십에서 사십, 사십 이상으로 봤을 때 요게 기간이에요. 일 년을 보면 이거는 그러니까 빅스를 베이스로 해서 평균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 일 년 지났을 때 사십 이상에서는 일 년 후에는 결국 삼십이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수익이 났다고 이제 보는 거죠. 과거에 그랬다는 겁니다. 음, 과거에는 그랬어요. 과거에는. 이게, 어, 이렇게 상관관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만큼. 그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상에는 그래요. 그림상에는. 그림상에는 이제 오늘도 갭, 아까 선물은 조금 빠지고 있죠.
당분간은 그러니까 이런 그 미국의 어떤 상황을 봐서는 쉽지 않긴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을 본 만약에 정말 최악의 경우, 또 최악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네, 이때는 보시면 그러니까 빅스가 사십 이상일 때 일 년 후에 마이너스 십삼. 근데 더 기다리면 결국에는 올라오긴 했어요. 삼 년, 오 년, 십 년이니까. 어, 음, 최악일 경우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장기로 가야 되는 그런 흐름이 나온 거죠. 이건 뭐 지수 베이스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 그 소위 말하는 recession이 왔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겠죠. recession이 와서 그걸 회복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어진 거죠. 뭐 그러니까 존버가 정말 최대로 한 삼 년, 오 년 존버할 각오로 이제 버텨야 되는 거죠. 지금 어떻게 그러니까 최악의 최악의 경우까지 이제 생각해서 그 존버라는 게 뭐 몇 달 존버가 아니니까요. 음, 그것도 좀 고민을 해야 되고요. 뭐 이 모든 그 변동성이나 <laughs> 모든 변동성이나 어, 하, 저번에도 제가 그 보여드렸다시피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그러니까 하, 손실, 그 워렌 버핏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 반토막을 각오하고 늘 이렇게 주식을 어, 상대하는 사람은 이 정도는 가능한 거죠. 그 정도의 어떤 여유도 있어야 되고 여유 자금이어야 하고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그런 거를 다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존버할 수 있, 존버할 수 있겠죠. 아, 은퇴 자금. 네, 은퇴 자금이라면 아, 시간이 있으니까 삼십 년 존버. 아, 네. 예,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접근하는 게 틀리잖아요. 그죠? 어제도 전문 투자가는 어차피 남의 돈을 운용하는 거고 언제 잘릴지 모르기 때문에 늘 단기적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 거고, 어, 개인 그거는 좀 틀린 거죠.